네, 안녕하세요. 오쿨로 신지훈 대표입니다. 안과에서나 신경과에서 눈은 정상이라고 하는데 내가 느끼는 시각적 불편 증상을 느끼는 경우들 많이 있으시죠? 초점이 안 잡히고 뭐 이미지가 갈라지고 흐렸다가 선명해지고 하는 증상들은 있는데 어, 안과적으로나 신경과적으로는 이상이 크게 없다고 하는 경우들은 시각기능 이상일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시각기능 이상들은 잘 모르셔서 어느 곳에 찾아가서 도움을 받아야 할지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기능 이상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고 그런 증상들이 왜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시력은 정상이라고 하고 눈도 구조적으로 다 정상이라고 하는데 이 불편 증상이 있는 것들은 시각적 기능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네, 시기능이라고 하면은 시력이 포함된 시각 기능들을 얘기합니다. 시각 기능들의 종류를 보면은 시력은 당연히 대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들어가고요. 근거리와 중간거리를 볼 수 있게 하는 조절 능력, 그리고 두 눈을 같이 사용해서 모아볼 수 있는 융합 능력, 그리고 입체적으로 두 눈으로 공간을 구분하는 입체 시력, 그리고 색감을 구분하는 색각 시력, 그리고 안구를 두 눈 유지한 상태에서 글자를 옮겨서 보거나 물체가 움직이는 스포츠를 할 때 사용하는 안구운동 능력까지 다 시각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단순히 고정되어 있는 멀리 있는 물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들과 학업을 하거나 아니면 스포츠를 하거나 이럴 때 사용하는 모든 기능들을 시각 기능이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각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안과에서는 이런 시각 기능을 확인하지를 않을까요? 그거는 전문 분야의 특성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안과에서 시력을 측정하는 건 마치 우리가 바이탈적으로 이상이 있는 걸 확인하는 것처럼 혈압 이상이 있는지, 뭐 맥박이 이상이 있는지, 온도에 이상이 있는지 그런 걸 체크해서 병과 연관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처럼 안과에서도 시력이 이상이 있는지, 안압에 이상이 있는지, 시야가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건데요. 그런 시력이 이상이 있으면 구조적인 아니면 형태적인 안질환이 생겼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빨리 감별하기 위해서 확인하는 검사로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약이나 아니면 수술적 처치로 이제 도움을 주는 거죠. 시각 기능은 기능이 떨어진다고 해서 다른 약물이나 수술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서 감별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어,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국제적으로 보면 이런 시각 기능 이상은 어느 전문가가 구분을 하냐 보면 국제적으로 이제 검안사나 안경사가 이런 시각 기능 이상에 대한 문제를 찾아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전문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시각 기능의 문제를 우리가 대표적으로 선명하고 하나로 단일하게 볼 수 있는 두 개의 능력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두 개의 능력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조절 능력인데요. 조절 능력은 아까 얘기했듯이 멀리만 보는 게 아니라 중간거리, 근거리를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눈 안에 보면 아주 작은 렌즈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눈 안에 있는 렌즈가 초점을 가까이 이동하면 부피가 부풀어 오릅니다. 그러면서 초점을 앞으로 당겨줘서 선명하게 보게끔 해주는데요. 우리가 마치 조금 이해하기 쉽게 휴대폰 카메라를 멀리 찍고 있다가 가까이로 가져오면 처음에 흐렸다가 띡띡 하면서 초점을 잡아주는 능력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조절 능력인데 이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초점이 흐렸다가 선명해졌다가 한다든지 눈을 유지하는 게 어려워지니까 뿌옇게 보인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각 기능인데요. 하나로 선명하게 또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중에 대표적인 능력인 융합 능력입니다. 이 융합 능력은 안구에 있는 두 눈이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두 카메라가 같은 방향으로 찍고 있으면 두 개가 찍힌 게 컴퓨터라고 생각하는 뇌에 전송해서 하나로 이렇게 합쳐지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만약에 유지하는 게 떨어져서 카메라가 가끔씩 다른 쪽을 봤다가 들어왔다가 한다면 이미지가 조금 블러하게 흐린 상태로 퍼지겠죠. 그래서 내가 시력은 정상이라고 하는데, 멀리 보는 시력은 정상이라고 하는데 초점이 흐렸다 선명했다가 하는 조절 능력의 문제이거나 오래 보면 점점점 퍼져나가는 융합 능력의 문제에 의해서 눈은 정상인데 증상은 있는 그런 상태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각 기능 이상들을 내가 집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 정도 설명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조절 능력인데요. 조절 능력을 내가 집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작은 폰트, 신문 정도의 크기나 아니면 휴대폰에 있는 작은 글자 정도를 보시고요. 한쪽 눈은 가려줍니다. 한쪽 눈을 가린 상태에서 그런 글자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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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을 때 글자가 뿌얘지는 지점, 흐려지는 지점을 확인하는 건데요. 그 거리가 정상적인 기준이 이십 대의 경우에는 이렇게 주먹 하나 거리 안쪽에 들어올 수 있어야 정상적 기준이고요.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엄지손가락을 피고 핀 거리만큼 안쪽에 들어와야 선명하게 유지될 수 있는 정상적 기준이고요. 그리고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손을 아예 다 피고 핀 거리 안쪽만큼 들어올 수 있어야 정상적 기준입니다. 물론 이거는 전문가가 정확한 거리나 위치를 확인해서 측정하는 게 맞지만 내가 증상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데에서는 다 괜찮다고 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기능 이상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진 않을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집에서 확인할 수 있는 자가 테스트로 확인을 조금 해보시면은 주변에 있는 시기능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각 기능 이상들은 왜 생길까요? 이 시각 기능 이상들이 생기는 이유들을 보면요, 네, 환경적인 변화 때문입니다. 환경적인 변화가 생긴 거는요, 우리가 진화적으로 봤을 때 멀리 수렵 생활을 하고 거의 고정되어 있는 걸 보지 않고 주변들을 막 살펴보면서 보는 식으로 진화를 했는데, 거의 수십 년 사이에 갑작스럽게 근거리를 고정적으로 보는 환경으로 변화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갑작스러운 것은 생물학적으로 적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그런 적응이 어려운 상태 때문에 우리의 눈에서는 어, 불편해하고 신호들을 보내는데요. 그런 신호들이 초점이 갑자기 잘 안 잡힌다던가 갈라져서 보인다던가 근시가 막 진행이 되려고 한다던가 이런 부가적인 증상들로 어, 시각 기능 이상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시각적 불편 증상들을 느끼고 있는 경우라면 주변의 시각 기능 전문가에게 찾아가서 시기능 이상에 대한 부분을 조금 확인받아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도움은 어떤 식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가 라고 보면요, 내가 두 눈을 선명하게 하나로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경우에는 국제적으로도 안경이나 또는 시기능 훈련을 통해서 눈을 회복하고 기능을 조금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도록 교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과에서나 다른 병원에서나 내가 시각적으로는 다 눈은 구조적으로는 정상이라고 하는데 내 눈에선 불편 증상을 가진다면 시기능 문제일 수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시기능에 대한 부분은 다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구분을 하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안과나 뭐 신경과에서 눈에 대한 문제는 크게 없다고 하는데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은 시각 기능의 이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시각 기능 전문가를 찾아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정보를 최대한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눈으로 보는 모든 순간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오쿨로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쿨로 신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